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가게가 있어서 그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넓고 가게는 많은데 어딜 가는 걸까요? 바로 신대방 삼거리에 위치한 혼술인들의 성지 우니꾸입니다. 화로구이 전문점이고요. 작지만 강한 가게입니다. 대놓고 일 인용 화로가 있어서 혼자서 고기를 구워 먹어도 된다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혼술의 성지라고 했는지 아시겠죠? 보기만 해도 흐뭇하고 고독하네요. 아, 물론 테이블 자리도 있습니다. 테이블 자리는 시간 제약이 있는 것 같아요. 우니꾸는 이런 뜻입니다. 네, 잘 읽으시고요. 여기서 핵심은 양질의 소고기, 저렴한 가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자카야처럼 간결하게 메뉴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토시살과 살치살을 먹을 거예요. 블로그에서는 여기는 닭목살과 김치말이국수가 짱이라던데 다음도 있으니까요. 자, 기본 반찬이 나왔습니다. 아삭아삭한 양파가 적당히 달달한 소스에 기분 좋게 버무려져 있고요. 그리고 고추절임, 심하게 새콤하지도 매콤하지도 않고 딱 깔끔한 맛입니다. 그리고 소금과 소스인데요. 저는 이 소금에 대해서 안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이걸 찍어 먹으라고 주시는 건데 뿌려 먹는 건 줄 알고 고기에 뿌려 먹었다가 아주 대참사를 당할 뻔했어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장국에서는 우동의 진한 맛이 잘 나거든요. 약간 김밥 천에 아니면 휴게소에서 제공되는 그런 우동 국물보다 훨씬 더 진한 맛이 나요. 자, 토시살을 손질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참고로 여기 사장님 상당히 훈훈한 외모와 훈훈한 목소리를 갖고 계십니다. 고기가 나오면 이렇게 철판에 기름칠을 해주시거든요. 개인 화로에 이렇게 기름칠을 받고 있으니까 정말 대접받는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자, 먼저 토시살 보여드릴게요. 자, 한 점 올려볼까요? 혼자서 고기를 먹으면 이런 게 좋아요. 한 점 한 점 천천히 먹을 수가 있거든요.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아, 깜빡했네요. 저는 혼자가 아니죠. 제 제일 친한 친구를 불러왔습니다. 짜잔. 이 영상만큼은 우리 어머님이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양파절임에 아까 보여드렸던 소스와 고추를 하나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뭐 사람 마음입니다. 처음에는 소금을 찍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냥 드셔도 되고요. 소스에만 찍어 드셔도 되고 그건 개인의 자유입니다. 색깔이 곱죠? 이렇게 소스에만 찍어도 맛있는데 저렇게 식판을 더럽히지 마십시오. 상당히 물건인 게 정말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정말 깔끔하게 느끼한 맛만 잡고 빠져줍니다. 이게 고기랑 어찌나 잘 어울리던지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자, 마지막 한 점입니다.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고기는 다 먹히면 아쉬움을 남기면 자기 할 일을 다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고기는 아쉬움을 남겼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또 시키면 되니까요. 이번엔 살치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점 한 점 정성껏 굽는데 왜 이러는 거죠? 벌써 취했나요? 아니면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드디어 미쳐버린 걸까요? 고깃집에서는 장난을 하면 안 되는데 말이죠. 여러분, 고깃집에선 절대 장난을 치지 마세요.
아, 어, 뭐, 아, 안 본지 너무 오래돼서.
자, 정신없이 먹고 마시다 보니까 살치살도 끝났어요. 기분 좋게 적당히 잘 먹었고 아쉽지만 다음번에 또 올 기회가 있겠죠. 아쉬움은 뒤로 하고 오늘은 물러났습니다. 자, 다음 날에 또 왔습니다. 못 먹은 녀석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갑다 불판아. 어찌나 보고 싶던지 하루가 이십사 시간처럼 길게 느껴지더구나. 오늘의 목표는 저 녀석들입니다. 여기에 시그니처라고 하던 닭목살과 김치말이국수예요. 닭목살이 먼저 나왔습니다. 한 점 올려주고요. 여러분, 닭목살은 소고기와 달라서 충분히 익혀 드십시오. 제가 소고기만 여기에서 먹었던 버릇이 있어서 닭고기를 소고기 먹듯이 그렇게 덜 익혀서 먹다가 사장님이 급하게 만류하셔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요.
저희가 마늘하고 양념을 따로 한 거거든요.
네. 아, 마늘 양념이 딱.
처음에는 그냥 먼저, 네, 처음에는 그냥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이나 양념에 찍어 드시면 돼요.
네. 아, 그 이게 양념이 돼 있는 거라는 거죠?
네, 기본에 양념.
아, 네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미 이 집만의 비법으로 양념을 해서 나온 닭목살이래요. 그래서 시그니처였군요. 기대가 되네요. 자, 닭목살을 먹어보자마자 바로 왜 시그니처인지 알겠더라고요. 정말 깔끔하고요. 사람들이 닭 목은 싫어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고기 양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 그 부드러운 식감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정말 부드럽고 꼬들하고 간도 적당히 잘 배어있는 닭목살 구이입니다. 이 녀석, 네가 주인공이었구나. 그냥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된다는 말은 소스를 찍으면 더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자주 왔으면 사장님과 담소를 나눌 때도 됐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유난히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그런 건 잘 어, 그런 거 보면서 하다 보니까 그냥. 그러니까 사장님 나이 어리시죠?
저는 뭐 그냥 이제 어린 편이죠. 어쨌든.
저보다 어리신 것 같은데?
나 이건, 아, 몇 년생이세요?
저는 구삼년이요.
아, 저랑 두 살 차이나요.
아, 진짜요?
저는 구오 년생이고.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혼자서 좀, 네.
아, 원래 직원이 한 명 있는데, 이제 아홉 시까지잖아요.
아,
아, 차마 또 이거 쓸라니 약간 좀 한 시간만 바꾸면 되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직장인들.
자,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지 이런 안타까운 소식이 더 이상 들리지 않을 텐데 말이에요. 만 먹고 그거 편집해서 올리긴 좀 그래서 그래서
아, 왜 국수는 안 드세요?
국수 국수 오늘 이따가.
아, <laughs> 원래 보통 소고기를 드시고, 이제 마지막에 술 이제 끝나갈 때 닭목살이랑 국수를 많이 시키죠.
네. 네. 아, 어. 아, 여러분 참고로 닭목살은 다른 소고기들에 비해서 양이 많이 나옵니다. 그 점 감안해서 주문해주세요. 삼조고 컨셉으로 구워주시고요. 자, 닭고기를 다 먹었으면 제가 또 먹어봐야 되는 게 있죠. 이 집만의 시그니처 국수, 김치말이 국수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시원한 육수에 김과 김치와 계란, 파가 올라가 있는 모습이고요. 음, 달걀 안녕. 음, 그래. 처음처럼이도 안녕. 자, 계란을 먼저 먹어주려 했는데 정말 경이로운 젓가락질이네요. 이럴 거면 그냥 들고 마시지. 카메라는 국물에 빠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여러분, 세상에 전 이거를 먹고 깜짝 놀랐답니다. 동치미와 냉면 육수가 섞인 듯 하면서 적당히 새콤달콤, 그러면서 시원하고 그냥 한마디로 계속 젓가락이 가는 맛입니다. 이 녀석 너도 진짜였구나. 왜 많은 손님들이 마무리로 이걸 꼭 시켜 드신다는 건지 바로 납득이 가는 그런 맛이에요. 고기의 느끼함을 한 번에 씻겨 내려가게 해줍니다. 이 녀석은 다른 음식 종목으로 비유하면 볶음밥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샤브샤브나 감자탕을 먹을 때 그 마지막에 나오는 볶음밥을 먹으려고 사람들이 그 음식을 먹는다고 하는 애들 있잖아요. 진짜로 이 김치말이 국수를 위해 고기들로 달렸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될 만큼 완벽한 국수예요. 자, 맛있게 먹고 맛있게 놀고. 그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혼자서 술 드시는 걸 좋아하시거나 맛있는 안주를 찾아다니시는 분들은 이 집 꼭 한 번씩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 맛있는 레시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